네, 어서오세요. 어떤 거 해드릴까요?
교통카드요.
교통카드 충전 10,000원 해드릴까요? 얼마 해드릴까요?
10,000원이요?
예, 10,000원 해드릴게요. 예, 카드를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교통카드요. 충전하고 10,000원 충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완료됐습니다.
영수증 필요하세요?
감사합니다. 영수증 드릴까요?
아니요.
네, 감사합니다.
CU 포인트 적립해 드릴까요?
예, 1,200원입니다. 감사합니다.
현금 영수증 필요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영수증 필요하세요?
에임 아이스. 예, 4,800원 결제하겠습니다.
2005년생부터 구매 가능한 상품입니다. 신분증을 제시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카드 거래가 끝났습니다. 카드를 가져가 주세요.
네, 뭐 하나만 할까요?
영수증 CU 포인트 적립해 드릴까요?
네, 2,000원 결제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카드 거래가 끝났습니다.
어떤 거 뭐 필요하세요? 예.
카드를 가져가 주세요. 1+1 상품입니다.
예, 1+1 2,200원 결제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카드 거래가 끝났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카드를 CU 포인트 적립해 드릴까요?
예, 2,100원입니다. 예. 예, 꼽아주시면 돼요. 네, 완료됐습니다.
카드 거래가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오세요.
카드를 CU 포인트 적립해 드릴까요?
네, 한 가지 품목 1,100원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카드 거래가 끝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오세요.
카드를 CU 포인트 적립해 드릴까요?
네, 1,200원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완료됐습니다.
카드 거래가 끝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손님께서 가끔 그 담배 명칭을 좀 다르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카드를
뭐 예를 들어서 말보로 라이트 주세요 그래요. 그러니까 말보로 라이트의 경우에는 요즘의 경우에는 이게 말보로 골드거든요. 이 골드가 맞습니까? 라고 한번 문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쭉 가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세 라이트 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자, 에세 라이트의 경우에는 에세 프라임을 보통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손님께 에세 프라임이 맞으시죠? 라고 한번 문의를 주시고 판매를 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